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빅하트 크리스천 스쿨.
가지고 용인시에서
분당 한마음교회의 담임 목사인 김옥렬 목사는 글로벌 시대에 맞는 기독교 인재 양성을 목표로 지난 2005년 3월 빅하트 크리스천 스쿨을 개교했습니다.
전자하는 거지 확정적인 건 지금 우리 다야 준비를
빅하트 크리스천 스쿨은 행복한 학교, 크리스천 스쿨, 글로벌 리더 양성이라는 세 가지 교육 목표를 갖고 학생들에게 보다 전문적이고 국제화된 교육 프로그램들을 제공하기 위해 힘쓰고 있습니다.
교육의 수단이라든가 방법론도 중요하지만 이런 그 기독교 학교를 설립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나 설립하고는 꿈 있는 사람들의 가장 중요한 것은 설립자의 철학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는 철학이 준비됐느냐. 근데 저희는 어떤 철학을 가졌냐면 행복한 학교, 크리스찬 스쿨, 글로벌 리더 세 가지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행복한 학교라는 것은 학생 시절에 행복해야 성인이 돼서 행복할 수 있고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다는 게 저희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크리스찬 스쿨은 이런 인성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을 바탕으로 한 교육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것은 이제 교사들이 영향이죠. 그래서 저희는 크리스찬 인성을 위해서 성경도 배우고 그 다음에 예배도 드리고 또 교제도 하고, 여기는 학교라기보다는 하나의 교회 같아요.
특별히 빅하트 크리스천 스쿨에서는 재학 중인 모든 학생들에게 공부, 음악, 체육, 미디어 등 일찍부터 자신의 적성에 맞는 특기 적성 프로그램을 도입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학생들의 다양한 경험을 통해 신앙과 실력을 갖춘 글로벌 인재로서의 성장을 함께 돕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기독 대안학교인 BHCS는 글로벌 기독교 인재를 양성하는 교육 목표를 갖고 성경 수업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What else? A lot of songs. Oh, I know. 서준. Noah, that's correct.
더불어 모든 수업과 일상소통이 모두 영어로 이루어지고 있어 영어권 학교에 다니는 언어적 환경을 자연스럽게 갖추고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매주 수요일에 드리는 채플 시간과 수련회 등을 통해 교사와 학생 모두가 신앙 공동체로서 연합하여 함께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출근할 때마다도 그렇고요. 하나님께서 저한테 주신 다음 세대를 향한 어떤 사명을 매일매일 감당한다는 마음이 있고요. 아이들이 졸업할 때 단 한 가지라도 반드시 가져갔으면 하는 것은요, 복음이고요. 언젠가는 또 그 복음을 통해서 아이들이 자신의 사명을 찾게 되고 그런 걸 많이 경험을 했거든요. 그래서 복음을 반드시 알고 갔으면 좋겠다는 마음이 있습니다.
I've always believed that inclusive learning and inclusive teaching is the best in Christian education. And just like Jesus, we welcome the children and we teach them and we love them.
I think the biggest advantage that BHCS has, because it is a smaller school, is its relationship from the students to the teachers. Because the teachers stay here for longer, you build a trust with the teachers. And I'm proud to call all of the teachers here as my brothers and sisters in Christ who I can look up to.
이렇게 빅하트 크리스천 스쿨에서는 학생들의 행복한 학교 생활을 우선순위로 삼고 있는데요. 그 비결 중에 하나는 1학년에서 12학년 학생 모두가 학년의 구분 없이 스스럼 없는 지냄을 통해 함께 살아가는 가치를 배우는 데 있습니다. 또 빅하트 크리스천 스쿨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 생활을 누리는 비결 중에 하나로 학생들이 직접 기획한 크리스마스 콘서트입니다. 매해 가을 학기가 시작되면 전학년 모두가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크리스마스 콘서트를 준비해 학부모와 이웃들을 초청하는 시간을 갖는데요. 이렇게 BHCS 학생들은 자신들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까지 직접 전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BHCS에서는 10학년이 되면 그동안 배웠던 말씀의 가르침을 비전 트립을 통해 경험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에는 캄보디아의 낙후된 마을에 찾아가 봉사활동을 하며 지구촌 공동체가 하나임을 배웠는데요. 아이들은 한국에 돌아와서도 타국의 어려운 아이들을 돕고자 자신들의 비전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대를 하고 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는 상태에서 미션 트립을 먼저 떠나긴 했지만 처음으로 느낀 건 저희와 별로 다른 점이 없다는, 그냥 저희와 같은 친구들이고 그냥 그저 다른 환경에 있을 뿐. 그래서 거기서도 드럼을 잘 치는 친구, 축구를 잘하는 친구 이렇게 여러 명 되게 다양한 능력을 가진 되게 재미있는 친구들 많이 만나서 이제 봉사를 끝내고 나오는 느낌이 저와 제 친구들도 다 같이 함께 느낀 게 되게 아쉽다. 더 도와주고 싶었는데 그런 거를 조금 더 알아가는데 되게 좋은 환경이었던 것 같아요.
글로벌 시대에 맞는 기독교 인재 양성을 목표로 오늘도 신앙과 실력을 갖춰나가기 위해 힘쓰고 있는 빅하트 크리스천 스쿨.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한 크리스천으로 성장하는 BHCS의 다음 세대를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